네, 여기는 빨강. 네, 영어로 레드라고 하고요. 또 우리가 한문으로 적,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빨강은 우리가 어떤 화재, 불, 어떤 생명, 또 피. 빨강이 나타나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죠. 어떤 위험을 얘기하기도 하고요. 그래서 빨강은 또 우리 가장 정열적인 사랑, 이런 것이 빨간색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빨강, 우리가 레드, 또 한문으로 뭐 적, 이렇게 색깔을 얘기하고 있죠. 그래서 이 빨강은 뭐 인류 최초의 색이다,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요. 이거는 왜냐하면 그 알타미라 동굴 벽화에 그 빨간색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빨강은 우리가 얘기하는 어떤 피, 또 어떤 권력, 야망, 생명, 불, 어떤 온기, 따뜻함, 러브, 이런 것이 빨간색이 상징하는 거고요. 이 책 자체가 빨강의 역사, 인류는 빨강에 열광하는가. 고대 벽화부터 우리 그 레드카펫이라는 말을 아시죠? 그 인류의 가장 오랜 시간 함께한 빨강의 이야기, 이런 하나의 책으로 엮어졌습니다. 네, 여기 지금 전시되어 있는 거는요, 우리 그 북한에서 1956년에 나온 조선 역대 도안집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낱장으로 되어 있는 걸 지금 전시하고 있는데요. 우리 그 벽화나 문양에 나온 거를 북한의 물질문화유물보존위원회에서 만들어낸 건데요. 여기에 보면은 화각계 리조시대 해서 이런 우리 호랑이라든지 사슴, 뭐 학 이런 것들을 도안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냈던 이런 책이고요. 이 밑에는 우리에게 그 많이 알려진 그 이만익 선생님, 우리 그 설화적인 거 이런 거를 그림으로 그렸던 분인데요. 호랑이와 자라 이런 거고요. 여기는 그 한묵 선생님, 나중에 그 기하학적인 추상을 그렸던 분이죠. 그 몇 년 전에 서울 시립미술관에서 크게 전시를 했고요. 그분의 판화인데요. 이거는 빨간색을 주조로 해서 만들어진 선생님의 판화 작품. 우리가 최근에 그 단색화 이야기를 많이 하죠. 그 단색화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한 가지 색을 주조로 해서 그림을 그리는 거를 단색화라고 얘기하거든요. 근데 여기 보여주는 거는 박서보 선생님. <laughs> 요즘 뭐 미술 시장에서 아주 핫한 작가죠. 박서보 선생님이 말년에 오면서 색깔을 굉장히 강한 색깔을 많이 쓰고 계십니다. 그 박서보 선생님 단색화에 담긴 삶과 예술 그 책인데요. 여기에 박서보 선생님의 빨간색, 박서보 선생님 만들었던 연화장 이런 것들이 보여지고 있고요. 또 밑에는 우리 그 추상 작가 중에서 산을 주제로 해서 했었던 유영국 선생님의 절대와 자유의 어떤 빨간색. 또 여기 보여주는 거는 좀 이게 귀한 건데요. 1966년에 정찬승이라는 작가의 개인전의 앞에 그건데요. 이게 이 빨강을 바탕으로 한 어떤 추상 작품이죠. 그 정찬승 선생님은 나중에 미국에 가서 정크 아트, 폐품을 가지고 하는 이런 작품으로 많이 이렇게 변화를 했죠. 그래서 그 이후에 그분을 다시 평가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있지만 선생님의 그 작품이 이런 정크 아트이기 때문에 많이 남아있지 않아서 이 전시가 이루어지를 못하겠습니다. 그분의 초기의 그 추상화 작품의 그 리플렛, 밑에는 그 유희영 선생님 생명추상을 보여주고 있죠. 지금 대한민국 예술원 회장입니다. 유희영 선생님의 그 생명추상의 붉은색. 여기 뭐 천경자 선생님, 또 뭐 이 김인승 선생님의 장미 그림 이런 데서 우리가 빨강을 접하게 되고요. 여기는 그 수채화의 대가 우리 배동신 선생님의 어떤 사과 이런 것들이 이렇게 지금 붉은색을 쓰고 있습니다.
여기 보여주고 있는 이 큰 작품은 김선조 선생님의 한국화인데요. 장지에 우리가 분채 재료를 썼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의 그 느린 풍경 그 시리즈 중에 한 점인데요. 다시 오다. 어떤 봄의 느낌, 여기 풀들이 막 나무들이 돋아나기도 하고요. 그래서 우리가 너무 바쁘게 사는 것보다 어떤 풍경을 한번 다시 느리게 보자라는 어떤 이런 철학적인 이런 거를 담아낸 김선조 선생님의 느린 풍경, 다시 오다. 아마 다시 봄이 온 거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네, 여기 뭐 아이들이 또 좋아할 우리가 또 동심 이런 걸 이야기할 때 하는데요. 임태규 선생님의 작품입니다. 그래서 임태규 선생님 원래 그 한국화를 전공하셨던 분인데 요새는 뭐 한국화다, 뭐 서양화다 이런 개념에 대한 것이 불분명하죠. 또 그럴 필요가 없는 그런 시대입니다. 여기 보면은 우리가 얘기하는 어떤 만화적인 요소, 어떤 팝아트적인 요소 이런 것들이 여기 이렇게 함축적으로 담아 있죠. 여기 지금 모자 위에 글쎄 이게 고양이일까요? 이런 또 동물이 이렇게 올라가 있고요. 그래서 어떤 주변인, 또 여기 보면 어떤 뭐 우주선 같은 것이 날아가고, 그러니까 굉장히 아이들의 어떤 꿈을 펼칠 수 있고 또 꿈을 이야기하는 이런 그림입니다. 여기 또 주목하고 있는 거는 이 전체적인 거에 어떤 칼라, 색이 차지하는 비중이 큰 거죠. 이 노란색, 여기 또 파란색, 빨간색, 우리가 여기는 그린, 초록색 이런 것들이 이 색에 다 담겨져 있고요. 여기 작품은 노준 선생님의 빨간 호랑이가 되고 싶은 테이라는 조각 작품인데요. 이건 우리가 얘기하는 플라스틱 재료의 어떤 그 자동차의 도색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거를 했는데 요새 우리가 반려동물이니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많죠. 그래서 노준 선생님은 지속적으로 이런 고양이라든지 또 이런 어떤 동물 이런 거를 가지고 작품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빨간 호랑이가 되고 싶은 테이. 그래서 이번 전시는 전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가지고 있는 소장품을 중심으로 해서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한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대하고 있는 어떤 빛, 칼라, 색깔에 대한 거를 자연스럽게 와서 전시를 보면서 작품과 자료와 책을 통해서 어떤 색깔에 대한 거를 익혀나가는, 알게 되는 그런 전시회입니다. 감사합니다.